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좀 같이 살펴볼 자료가 있는데요. 영산강닷컴 TV라는 유튜브 채널 영상입니다. 제목이 남평 포트장 정준섭 이야기 이렇게 붙어 있더라고요. 예, 그 전라남도 나주시에 있는 남평 그 지역의 오래된 보트장하고 또 그곳과 아주 깊은 관련이 있는 정준섭이라는 인물에 대한 상당히 흥미로운 내용들이 좀 담겨 있어요. 사실 우리가 보트장 하면 으레 뭐 강변에서 오리배 같은 거 타고 그런 거 떠올리잖아요. 네, 그런 여유로운 풍경. 근데 이 자료를 보면요. 남평의 보트장은 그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단순한 놀이공간 이상으로 아주 중요한 역사적 의미가 있는 곳이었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겉으로 보는 거랑은 전혀 다른 이야기가 숨겨져 있다는 거죠. 자, 오늘 당신과 함께 이 자료들을 좀 깊이 파헤쳐 보면서 남평 보트장의 진짜 모습은 뭐였고 또 정준섭이라는 분은 과연 어떤 사람이었는지 그 숨겨진 맥락을 같이 한번 찾아가 보시죠. 영상은 그 남평을 흐르는 지석천이라는 하천에서 시작해요. 네. 오른편에는 남평 국물펌프장 이게 보이고 그 맞은편, 그러니까 왼편이죠. 거기에 과거에 보트장이 있었다 이렇게 설명하더라고요. 지금이야 뭐 다리가 여러 개 있지만 이 영상을 찍으신 분이 어렸을 때는 그런 다리들이 없었다고 해요. 뭐 고속도로 다리, 혁신도시 가는 다리, 또 뭐 신다리, 구다리 혹은 세월다리 이렇게 부르는 다리들이 언급되는데 이름만 들어도 뭔가 좀 세월이 느껴지는 것 같죠?
네, 맞아요. 다리 이름들이 참 정겹네요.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했던 게 뭐냐면 상보라고 불렸던 보, 그러니까 둑인데요.
아, 상보용.
네, 이 상보 때문에 지석천 물 높이가 일정하게 유지가 될 수 있었고 그게 바로 보트장을 운영할 수 있었던 아주 결정적인 이유였다고 합니다.
그렇군요.
들어보면 그냥 보가 있었다 이게 아니라 이 보의 존재가 그 장소의 기능을 완전히 뭐랄까 규정했던 셈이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인공 구조물인 보가 특정 공간의 성격, 이 경우에는 보트장의 운영 가능 여부 자체를 결정했다는 점이 상당히 흥미롭습니다. 이건 당시 사람들이 이제 수자원을 어떻게 관리하고 또 활용했는지 이걸 보여주는 좀 단적인 예 같아요. 단순히 물만 가둔 게 아니라 그걸 통해서 어떤 경제 활동이나 여가 활동의 기반까지 만들었던 거죠. 영상에서 그 화자분이 어린 시절 기억을 이렇게 더듬으면서 설명하시는 걸 보면 아, 이 상보랑 그 덕분에 물이 좀 넉넉했던 지석천 풍경이 당시 사람들한테는 아주 일상적이면서도 되게 중요한 삶의 배경이었구나 하는 걸 알 수 있어요. 네. 그리고 그 상보에서부터 저기 농협 앞 세월다리 근처까지 거기까지 보트장이 있었다 이렇게 구체적인 위치도 언급되니까 당시 규모도 좀 짐작이 되고요.
근데 이게 보트장이라는 이름 때문에 저도 처음엔 좀 헷갈렸거든요. 그냥 배 타는 거 아닌가? 뭐 이렇게요.
네, 저도 그랬어요.
근데 자료를 쭉 따라가 보니까 과거 남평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곳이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 영산강 본류하고 지석천, 그리고 또 드들강이라는 지류, 이 물줄기들이 만나는 지점이잖아요.
네네. 그 합수 지점이죠.
그래서 물길을 이용한 교통하고 물류의 중심지였다는 거죠.
맞습니다. 바로 그 지리적인 이점 때문에 자연스럽게 배들이 드나드는 나루터, 그러니까 포구가 발달했고 그걸 중심으로 한 포구 문화라는 게 형성되었다, 이렇게 봐야 할 것 같아요. 바로 이 지점에서 보트장이라는 이름의 실체에 좀 더 다가서게 되는데요. 영상에서도 언급되지만 이곳의 진짜 기능은 그냥 보트 선착장, 이걸 훨씬 넘어서는 일종의 남평 포두장, 보두장이었다는 겁니다.
아, 포도장.
네.
포도장이라는 게 이제 항구포랑 시장장 기능이 합쳐진 곳을 말하는 거죠?
아, 그러니까 이름은 뭐 보트장으로 불렸을 수도 있지만 실제로는 물건 싣고 온 배들이 닿고 또 거기서 물건 사고 파는 시장이 크게 열리고 훨씬 복합적이고 중요한 공간이었다, 이 말씀이시네요.
정확합니다. 단순한 놀이터가 아니라 거의 뭐 지역 경제하고 생활의 심장부 같은 곳이었군요.
그렇죠. 단순히 물건만 오간 게 아니라 거기서 사람들이 모이고 정보가 교환되고 문화가 막 뒤섞이는 그야말로 지역의 허브 역할을 했던 거죠. 자료를 보면 여기서는 뭐 쌀이나 곡식 같은 농산물부터 시작해서 저 산에서 해온 땔감용 나무, 또 강이나 바다에서 잡은 생선, 해산물, 소금, 온갖 생활 잡화까지 다 거래됐다고 해요. 장날이면 인근 지역 사람들까지만 몰려와서 발 디딜 틈도 없었다, 이런 묘사가 나오는데 당시 활기가 얼마나 대단했을지 좀 그려지죠.
와, 그 북적이는 시장의 중심에 바로 정준섭이라는 인물이 있었다는 거고요.
네, 핵심 인물이죠.
이분이 바로 그 남평 포도장의 운영을 책임졌던 사람이라고 하는데 그냥 관리인 수준이 아니라 지역 사람들한테 엄청난 존경을 받았다. 이렇게 묘사되는 점이 되게 눈에 띄더라고요. 왜 그렇게까지 존경을 받았을까요? 뭐가 좀 달랐던 걸까요?
자료에서 좀 강조하는 부분은요. 이분이 단순히 그냥 장소를 관리하는 데 그친 게 아니라 질서를 세우고 공정성을 확보하려고 굉장히 노력했다는 점이에요. 예를 들면 뭐 물건 팔러 온 상인들이나 농민들, 이 사람들 이익을 부당하게 침해하는 행위, 이런 걸 막고 또 거래 과정에서 분쟁이 생기면 그걸 중재하는 역할도 했다는 거죠. 이런 어떤 리더십이 있었기 때문에 남평 포도장이 단순한 시장을 넘어서 사람들이 서로 좀 믿고 의지할 수 있는 공동체의 구심점 같은 역할을 할 수 있었다. 이렇게 평가를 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 정준섭이라는 분의 역할이 단순히 그냥 행정적인 관리를 넘어서 일종의 어떤 도덕적인 권위나 신뢰 자본을 구축하는 데까지 나아갔다? 이런 거네요.
그렇죠. 그게 핵심인 것 같아요.
이게 보트장이라고 불리던 장소의 실제 운영 방식이었다는 게 참 뭐랄까 흥미롭습니다. 어쩌면 보트장이라는 이름은 나중에 그 기능이 좀 축소되면서 남은 흔적일 수도 있겠네요.
아, 충분히 가능한 해석이라고 봅니다. 아니면 뭐 당시에 뭐 보트놀이 기능하고 시장 기능이 같이 있었을 수도 있고요. 중요한 건 이름이 뭐였든 간에 그 공간의 핵심 기능은 물류와 상거래였고, 정준섭이라는 인물이 그 중심에서 질서와 신뢰를 세우는데 아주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는 점이죠. 자료에서는 심지어 정준섭 씨가 없었으면 남평포도장이 그런 공동체 중심으로 발전하기 어려웠을 것이라고까지 이야기하는데요. 이건 그분의 리더십이 단순한 운영 능력을 넘어서 공동체 형성 자체에 기여했다는 걸 좀 시사하는 것 같아요.
이 정준섭이라는 분 도대체 어떤 배경을 가졌길래 그런 역할을 할 수 있었을까요? 궁금해지는데요. 자료를 보면 그 삼선 국회의원 하시고 남평중학교 설립자이기도 한 정명섭 씨의 친형이라는 정보가 나와요.
아, 정명섭 씨 형님이시군요.
네, 그리고 슬쩍 지나가는 말로 그 지역의 좀 유력한 가문, 호족이나 아니면 대대로 시장 관리를 맡았던 포장의 후예일 수도 있다. 뭐 이런 추측도 있고요.
그럴 수 있겠네요.
근데 더 놀라운 건요. 이분이 민선 남평 면장을 지냈다는 사실이에요.
아, 민선 면장이요?
네. 영상에서는 아마 2대 민선 면장일 거다 이렇게 추정을 하는데 이게 중요한 이유는 당시 주민들이 직접 투표로 뽑은 면장이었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지금처럼 임명직이 아니고요.
네, 요즘처럼 위에서 임명하는 방식이 아니라요.
네, 바로 그 점이 정준섭이라는 인물의 위상을 아주 단적으로 보여주는 거죠. 단순히 뭐 시장 관리 책임자 이 수준이 아니라 지역사회 전체를 대표하는 지도자였다는 증거니까요. 그리고 동생인 정명섭 씨가 중앙정치 무대, 국회의원 하고 또 교육계, 학교 설립에서 활동한 거랑 이렇게 연결해서 보면 아, 이 가문이 당시 남평 지역에서 정치, 경제, 사회적으로 정말 상당한 영향력을 가졌구나 이렇게 짐작할 수 있습니다. 자료에서 그 화자분이 정준섭 씨 나이를 지금 살아계시면 한 150살쯤 됐을 것 이렇게 좀 과장되게 말씀하시는 부분도 나오는데,
아, 네. 저도 그 부분 봤어요. <laughs>
네, 그건 뭐 실제 나이 계산이라기보다는 그만큼 오래된 역사 속 인물이고 또 지역사회에 아주 큰 족적을 남긴 중요 인물이다. 이 점을 좀 강조하기 위한 수사적인 표현으로 이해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정말 대단한 가문이었네요. 그런데 그렇게 번성했던 남평 포도장도 결국은 시대의 흐름을 거스를 수는 없었나 봐요.
네, 그렇죠.
육상교통, 특히 도로가 발달하면서 강을 이용한 물류 운송이 점점 설 자리를 잃게 되고 포도장의 기능도 자연스럽게 쇠퇴했다고 하죠.
영상 속 화자분의 회상이 되게 인상적이었는데, 예전에는 도로 사정이 너무 안 좋아서 봉산처럼 비교적 가까운 곳에서 나무를 해와도 리어카로 옮기는 것 자체가 엄청난 고역이었다고 해요.
아, 그랬겠네요.
남평에서 그 드들강 쪽으로 제대로 된 포장도로가 생긴 게 1980년대 들어서였다니 정말 와, 격세지감입니다.
그죠. 그 회상이 도로망 확충 이전 시대의 어떤 물류의 어려움, 이걸 아주 생생하게 보여주는 거죠. 강하고 배가 주요 운송수단이었던 시대에서 자동차하고 도로 중심으로 교통체계가 재편되는 과정은 뭐 전국적인 현상이긴 했지만 남평 포도장처럼 강 중심의 경제 허브였던 곳에는 정말 치명적인 변화였을 겁니다. 물건 실어나르던 배들이 점점 줄고 사람들이 이동 방식도 바뀌면서 포구의 활기는 뭐 자연스럽게 사그라들었겠죠.
아, 그리고 또 흥미로운 지점이 있었어요. 남평 사람들 실제 생활권이 행정구역하고는 좀 달랐다는 이야기요.
아, 네네.
서류상으로는 나주시에 속해 있지만 실제로는 광주와의 교류가 훨씬 더 활발했다는 거죠. 당시 남평 광주 간 버스가 5분 간격으로 다녔다고 하니까 이게 얼마나 교류가 잦았는지 좀 짐작이 가요.
와, 오부 간격이요?
네. 심지어 학생들 대부분이 나주가 아니라 광주에 있는 학교로 통학했다 이런 증언도 나오고요.
이야, 이건 교통망이 지역 주민들의 실질적인 생활권하고 또 정체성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좋은 사례네요. 그러니까 행정구역 경계보다도 실제 이동의 편리성, 다시 말해 교통 인프라가 사람들의 경제활동이나 교육, 문화교류 범위를 결정짓는다는 거죠. 남평을 관통했던 그 일본 국도의 존재, 그리고 세월다리라고 불리던 옛날 다리의 역할, 또 그 이후에 4차선 도로 확장된 것, 이런 것들이 전부 이런 생활권 변화하고 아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결국 도로교통의 발달은 남평을 광주 생활권으로 더 강하게 편입시키는 동시에 과거 영산강 물길 중심의 그 포구 문화를 약화시키는 결과를 가져온 셈이네요.
포도장의 어떤 물리적인 모습은 사라지고 기능도 쇠퇴했지만 그래도 그곳에 담겼던 정신적인 가치는 여전히 남아있다. 이렇게 자료는 좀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자료가 단순히 그냥 아, 옛날엔 좋았지 이런 식의 회고에만 머무르진 않아요. 비록 포두장이라는 공간 자체는 예전 같지 않지만 정준섭이라는 인물이 보여줬던 그런 공정한 리더십, 그리고 그 안에서 형성되었던 상인과 농민 간의 어떤 협력과 공동체 정신 같은 무형의 가치들, 이런 것들은 여전히 중요하고 또 오늘날 우리가 되새겨야 할 가치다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영상 마지막 부분은 다시 현재의 지석천 풍경으로 돌아오는데요.
네, 그렇죠.
물 흐르는 소리가 되게 평화롭게 들리고 또 물고기들이 상류로 올라갈 수 있게 만든 어도라고 하죠. 그런 시설도 보이고요. 여전히 투망이나 낚시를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언급도 나오네요.
네.
그러면서 옛날 이야기를 덧붙이는데 과거에는 지금보다 물이 훨씬 많아서 투망 한 번 던지면 물고기가 그 안에 가득 잡혀서 반찬 걱정할 필요가 없을 정도였다고 해요.
하하, 정말 풍요롭네요. 네, 현재 그 비교적 평온해 보이는 지석천 풍경하고 과거에 풍요롭고 활기찼던 포도장의 기억을 이렇게 대비시키면서 영산강과 지석천이 예나 지금이나 남평 지역 사람들한테 얼마나 소중한 젖줄 같은 존재인지 이걸 다시 한번 좀 환기시켜주는 것 같아요. 단순히 그냥 아름다운 자연을 보여주는 걸 넘어서 그 물길에 깃들어 있던 역사하고 사람들의 삶, 특히 공동체적인 가치를 함께 떠올리게 하는 거죠. 과거의 번영이 가능했던 배경에는 이런 자연환경뿐만 아니라 정준섭이라는 분으로 대표되는 사람들의 노력과 협력이 있었다는 점을 은연중에 좀 강조하면서요.
네, 오늘 저희는 영산강닷컴 TV의 자료를 통해서 남평 보트장, 이제는 포도장이라고 부르는 게 더 정확할 것 같은데요. 이 장소에 숨겨진 역사하고 또 그 중심에 있었던 정준섭이라는 인물에 대해서 깊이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단순한 유원지 정도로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까 한때 지역의 물류, 경제, 문화가 아주 역동적으로 교차했던 정말 중요한 심장부 같은 공간이었네요.
네, 저도 정말 인상 깊었어요. 특히 그 정준섭이라는 인물이 단순히 시장 관리자를 넘어서 질서와 공정성을 바탕으로 공동체의 신뢰를 쌓고 그걸 통해서 포도장을 번성시켰다는 점이요. 그분의 리더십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작용했는지 뭐 사례가 더 있었다면 더 흥미로웠겠지만 주어진 자료만으로도 그 중요성은 충분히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시대 변화로 물리적인 형태는 사라졌어도 그분이 남긴 정신적인 유산, 그러니까 신뢰와 협력의 가치는 여전히 유효하다는 메시지가 좀 와닿았어요.
자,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당신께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우리가 매일 지나치는 동네의 평범해 보이는 공간에도 혹시 남평포도장처럼 잊혀진 중요한 이야기나 기억해야 할 인물이 숨겨져 있지는 않을까요? 오늘 살펴본 남평의 사례처럼 우리 주변의 작은 역사들을 좀 발굴하고 그 의미를 되새겨보는 일이 어쩌면 좀 각박해져가는 현대사회에서 우리가 잃어버린 공동체의 가치를 되찾고 서로를 연결하는 작은 실마리가 될 수 있지 않을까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
이렇게.